안녕하십니까. 조례 등 심사특별위원회 위원장 안정열 의원입니다. 지금부터 본위원회에 회부되었던 조례안 등 일반 안건에 대한 심사 결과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심사 경과는 배부해드린 자료로 대신하오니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안성시 미디어센터 설치 및 운영 조례안은 지난 제1차 조례 등 심사특별위원회에서 보류되었으나 보완점을 찾아 운영의 실효성을 찾는 것이 맞다고 판단하여 제3차 조례 등 심사특별위원회에서 수정하여 의결을 하였습니다. 수정 의결한 조례안 내용은 심사보고서 11쪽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안성시 치유농업 육성 및 지원 조례안은 심사 결과 조례안의 정의 규정, 시장의 책무, 전문가의 자문 등에 관한 규정을 수정, 신설할 필요가 있어 수정 의결하였습니다. 수정 의결한 조례안 내용은 심사보고서 27쪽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안성시 행정기구 및 정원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심사 결과 특별한 문제점이 없어 원안대로 의결하였습니다. 다음은 지방자치법의 전부 개정에 따라 법령의 조례 규칙의 위임한 사항들을 반영하고자 재개정하고 지방의회의 인사권 독립에 따라 지방의회 의장에게 소속 공무원에 대한 임용권이 부여됨으로써 안성시의회 소속 공무원에 대한 복무, 여비, 여비지급, 후생복지, 인사, 근무, 명예퇴직수당 지급 등의 근거를 마련하고자 조례 및 규칙을 제정하며 또한 2022년 1월 13일 법 시행 시기에 맞춰 의회 운영에 필요한 조례 규칙을 재개정하는 내용입니다. 안성시 주민조례 발언에 관한 조례안, 안성시의회 사무기구 설치 및 직원 정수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안성시의회 의원의 실비 변상 조례안, 안성시의회 의원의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안성시의회 정례회 등 운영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안성시의회 지방공무원 복무 조례안, 안성시의회 지방공무원 여비 조례안, 안성시 지방공무원 후생복지에 관한 조례안은 심사 결과 특별한 문제점이 없어 원안대로 의결하였습니다.
다음은 안성시의회 비위 공직자의 의원 면직 처리 제한에 관한 규칙안, 안성시의회 사무기구 직무대리 규칙안, 안성시의회 사무기구 직제 및 사무분장 규칙 일부 개정 규칙안, 안성시의회 사무인계 인수 규칙안, 안성시의회 지방공무원 근무 규칙안은 심사 결과 원안대로 의결하였습니다. 다음은 안성시의회 지방공무원 명예퇴직수당 등 지급에 관한 규칙안, 안성시의회 지방공무원 인사규칙안, 안성시의회 지방공무원 후생복지 관한 조례 시행규칙안, 안성시의회 회의규칙 일부 개정 규칙안도 심사 결과 특별한 문제점이 없어 원안대로 의결하였습니다. 다음은 안성시 농산물 산지 유통센터 민간 위탁 동의안은 심사 결과 특별한 문제점이 없어 원안대로 의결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조례 등 심사특별위원회에 회부된 조례안과 안건에 대한 심사 결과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